새로운 도약을 위한 도전과 개척, 그리고 세웅. 더 믿음직하게, 더 안전하게, 더 신속하게. 생각, 혁신, 실천, 고객 만족으로 이어지는 핵심 가치입니다. 품질을 향한 세웅 소방기술의 열정과 노력은 품질 경영 정착을 통해 세계로 뻗어나갑니다. 소방기계기구 제조 분야의 대명사, 세웅소방기술 주식회사입니다. 세웅소방기술 주식회사는 천구백팔십팔 년 엔씨 전공으로 설립된 세웅기계의 이천오 년 자동소화 소방용 기계기구 사업부로 시작하여 이천십팔 년 세웅소방기술 주식회사 법인으로 출범하며 각종 신제품 및 제조기술 개발을 통해 나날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고객사의 만족도 증가와 더불어 해마다 매출 증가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세웅소방기술 주식회사의 주요 생산 제품들은 유수검지장치 밸브류, 스프링클러 헤드류, flexible joint 등이 있습니다. 자동경고 알람 밸브는 습식 스프링클러 소화 설비용 유수 검지 장치로서 형태에 따라 그루브 타입과 플랜지 타입으로 구분됩니다. 자동경보 일체형 알람 밸브는 일 차 측 밸브와 알람 밸브를 일체화한 것으로 형태에 따라 그루브 타입과 플랜지 타입으로 구분됩니다. 준비 작동식 밸브는 건식 스프링클러 시스템용 유수검지 장치로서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 설비 등에 사용됩니다. 형태에 따라 그루브 타입과 플랜지 타입으로 구분됩니다. 옥내 소화전 방수구는 건물 내부의 옥내 소화전함에 설치되며 소방호스와 연결하여 화재 발생 시 소화용수를 방출하는 데 사용되는 제품입니다. Flush head는 화재 시 열에 의해 주위 온도가 상승하면 deflector가 내려오는 구조입니다. 설치 형태 및 반응 온도에 따라 상향형, 하향형, 측벽형, 조기 반응형, 표준 반응형으로 구분됩니다. 유리벌브 헤드는 화재 시 주위 온도가 상승하면 유리벌브가 팽창하여 깨지며 소화수가 방출되는 구조입니다. 설치 형태 및 반응 온도에 따라 상향형, 하향형, 측벽형, 조기 반응형, 표준 반응형으로 구분됩니다. Dry pendant head는 한랭 지역의 동파 현상을 방지하기 위한 형태의 스프링클러 헤드입니다. 구조 및 장착 방법에 따라 플러시 하향형, 측벽형, 유리벌브 하향형, 측벽형으로 구분됩니다. 에스피 flexible joint는 스프링클러와 배관을 연결하기 위한 신축 배관 제품입니다. 형태에 따라 엘보형, 직선형으로 구분됩니다. 세웅소방기술의 전 제품은 나날이 진보하는 기술력으로 고객 만족을 통해 전 세계에 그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더 신속하게! 세웅소방기술의 모든 제품은 자동화 라인을 통해 신속하고 정밀하게 생산됩니다.
변화가 많은 고객의 니즈에 맞춰 양질의 제품을 균일하게 공급하기 위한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동시에 높은 수준의 품질을 유지할 수 있기에 소방기계 기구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더 믿음직하고 안전하게 세웅소방기술의 모든 제품은 화재의 위험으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낸다는 이념하에 혹독한 품질 검사와 신뢰성 테스트를 바탕으로 모든 검증 과정을 통과한 제품만이 세상에 태어납니다. 제품이 녹아내릴 듯한 팔백 도의 고온 시험과 설정 온도에서의 정확한 스프링클러 헤드의 작동 시험, 스프링클러 헤드의 오작동을 방지하기 위한 미세한 조립 하중 측정, 스프링클러 헤드가 견뎌야 하는 반복 수압 하중 시험, 스프링클러 헤드의 정밀한 작동을 확인하기 위한 감도 시험, 제품의 물리적 내구성 검증을 위한 진동 시험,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제품의 정확한 측정 및 검증, 각종 유수검지 장치의 센서 작동 및 내수압 시험과 누수 시험, 실제 화재 현장을 방불케 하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작동 시험, 효과적인 화재 진압을 예측하기 위한 각종 스프링클러 헤드 시험, 최고의 품질과 믿음직한 제품을 만들어내기 위한 세웅소방기술의 고집입니다. 기술이 곧 기업의 생명력이다. 세웅소방기술은 지속적인 기술 연구 및 투자를 통해 스프링클러 헤드 관련 실용신안 및 디자인, 형식 승인 등록을 하였으며 과압방지 장치 등 관련 특허 등록, 유수 검지 장치의 형식 승인과 에스더블유엠 상표 등록까지 마침으로써 명실상부한 소방기구 제조 분야의 절대 우위에 서게 되었으며 고객에게 더 나은 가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다 나은 내일과 더 높은 가치 창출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개발하는 신뢰의 기업, 엄격한 생산관리와 품질관리를 위한 지속적인 투자와 연구를 통해 고객 만족을 실현하며 고객의 든든한 파트너로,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소방산업의 역군으로 뜨거운 열정과 도전, 개척정신을 통해 급변하는 미래를 대비하는 세웅 소방기술 주식회사입니다.